할 수 있다, 저도.
왔다. 오.
맞다, 도도, 도도. 삐찌삐찌 아까 가다. 나도.
오. 이야.
아, 이 정도 훌륭하지.
자, 첫 수로 뺀찌. 뺀찌도 그래.
이게도 쉽네. 생뚱맞긴 하다. 아, 보트 타고 낚시 가는 거다. 아까 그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동해권으로 이제 민장대 낚시하러 왔습니다. 이 6월이거든요. 이제 6월 접어 들어섰으면 이제 고기들이 들어와도 이제 한참 들어왔을 시기인데 아직 뭐 딱히 보이진 않는데 뭐 그래도 한번 뭐가 있나 탐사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온 곳은 여기 이거 무슨 방파제지?
신창.
아, 신창. 예, 신창 방파제에 왔는데 여기는 뭐 제가 자주 오던 곳입니다. 옛날에는 여기서 뭐 쥐치, 능성어 뭐 이런 거 많이 나왔었는데 고등어 이런 거. 근데 지금 고등어는 지금 좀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좀 더 있어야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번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낚싯대는 토르 나이츠 540 쓰고 있고요. 원줄은 세미플로팅 2호, 그리고 탑슬림 비치 하나 물리고 비봉돌 하나 물리고 목줄은 카본 1.5호, 바늘은 감성돔 2호, 그리고 미끼는 청개비 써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이제 뭐 뱅에 낚시처럼 그렇게 뭐 빵꾸로 쓰진 않고 그냥 감시 밑밥 파우더 한 개에 그 크릴 한 개 섞어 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볍게 가볍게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아, 숭어제 숭어 와 있네.
돌도,
어, 돌돔이다.
돌도.
뺀지인데. 헐,
어디가 너다.
뺀지네.
이거 물어.
그런다고 안 온다.
내가
입질.
응. 할 수 있다, 저도.
왔다.
맞다, 돌도.
오.
삐찌삐찌 아까하다. 나도. 아, 못 쳤다.
이야.
많은데, 이 안에. 아, 귀여워라, 맞지?
오.
이게 뭐가 지금 캐야겠다.
오. 이야.
김장철 이 정도 훌륭하지.
자, 첫수로 뺀찌. 뺀찌도 그렇다. 아, 작은 돌돔, 손맛보기용 작은 돌돔이 나왔습니다.
대박.
요.
귀엽다.
이거 드시지 마세요, 이런 거. 예, 살려주겠습니다. 살려줘야 됩니다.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살려주고요. 또 물어라. 자.
와우, 머리 쑥 들어간다, 맞지? 뭐라, 깜짝이야. 오. 이렇게 냈다, 냈다, 뺐다.
오. 아, 이게 안 된다고? 야, 입질을 멋지게 하는데 뭐 감시 같다.
어, 말랭이다. 응? 아, 터덕한다, 터덕. 어,
농어?
어,
멋있다, 그치? 농어 새끼가? 아, 저것도 괜찮지.
목도에 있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어.
자, 가서 먹어.
오.
우와, 오, 그 정도야.
먹어, 먹어, 먹어.
그래도. 올라. 오, 야, 그래도. 올라.
알레기.
우와, 사이즈 좋다.
오, 오, 어.
크다, 이 정도면 맞지? 많이 자랐다.
그 망치 아니라니까. 시커먼 게. 원래 이거.
손맛 좋아. 짜잔.
보자. 보자.
커 보이지?
오,
오,
왔다.
꼴레기가.
오, 볼래기. 볼래기 떠있네. 자, 볼래기. 손실 잡은 거 작지만 볼래기 한 손 났습니다. 왔다. 아이고. <laughs> 아.
큰 황어다. 어, 나도. 영 바닥에 따라서 묻었나 보다.
<laughs> 메르치, 메르치. 아, 잡아.
나 참.
이게 뭔 고기인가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 숭어 아니고 멸치도 아니고 농어도 아니고
오!
황어입니다, 황어.
어, 도망가서 먹을 것 같아.
에헤, 이 중태 같은 거 이거 <laughs> 진짜.
아, 진짜 이거 지금.
아하. 아, 예, 여러분, 다리님도 오랜만에 이게 마산 방파제에서 낚시를 했는데, 고기는 있습니다. 고기는 물속에 근데 다 보이거든요. 뱅에도 한 마리 보이고, 황어도 보이고, 그다음에 망상어, 감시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볼래기 이런 거 보이긴 보이는데, 물이 너무 맑아서 그런지 입질을 잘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해마다 치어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옛날에는 고등어 전갱이 치어가 많이 들어오더니만 작년에는 독가시치 치어가 많이 들어오고, 올해는 요 멸치 같은 요거 대멸치 같은 거 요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사람들 힘들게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